안녕하세요. 우리 크리에이터 과정 열심히 잘 수강하셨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어, 전체적인 우리 아이템을 만드는 과정을 소개를 드리고요. 각 과정별로 우리가 샘플로 수업 시간에 했었던 티셔츠 만든 거 기억나시죠? 자, 그 티셔츠 만드는 것들을 세부적으로 과정별로 조금 끊어서 우리가 공부할 수 있도록 조금 자료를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쓰리디 아이템을 전체적인 과정들을 아마 수업 중에 다 겪으셨겠지만 전체 과정이 조금 까다롭고 또 힘들고 하는 부분들이 조금 있었죠. 그리고 반복적으로 블렌더에 갔다가 유니티에 갔다가 이렇게 수행 작업을 해야 되는 것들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은 처음이기 때문에 그죠, 반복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작업들이 필요하시겠지만 쓰리디 아이템을 제작하는 전반적인 과정 중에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블렌더라는 프로그램을 능숙하게 다룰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왔다 갔다, 그죠, 유니티에 가서 조절하기 위해서 어, 블렌더로 다시 오는 시간은 많이 줄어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거는 조금 겪어야 되는, 그죠, 일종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힘들지만 열심히 잘 하셨고 또 앞으로 해 나가시면 또 연습해 나가시면은 여러분들이 희망하고 여러분들이 바라는 아이템을 만들 수 있는 날이 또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전체적인 과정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그죠, 여러 과정들을 거치게 됩니다. 세분하게 따지게 되면 더 많은 과정들이 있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큰 맥락을 한번 잡아볼 텐데요. 어, 쓰리디 아이템을 우리가 만들 때 쓰는 프로그램이 두 개가 있었죠. 하나는, 그죠, 전체적인 쉐입을 만들고 또 결과물을 내기 직전에, 그죠, 우리가 만들어야 될 전체 과정 중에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되는 블렌더라는 프로그램을 쓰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블렌더로 작성한, 그죠, 결과물을 에프비엑스라는 파일 형식으로 내보내서 이거를 최종적으로 ZEPETO 스타일의 어, ZEPETO 확장자를 가지게 되는 파일로 만들어주고 변환해주는 그 작업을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쓰는 유니티라는 프로그램을 쓰게 됩니다. 어, 처음 접하는 프로그램이지만, 그죠, 여러분들도 잘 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조금씩, 그죠, 능숙하게 다룰 수 있게 될 거거든요. 자, 전체 과정 중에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우리가 쓰리디 프로그램이 블렌더라는 프로그램을 되는데요. 이 블렌더 프로그램을 쓰는 과정에 크게는 유니티와 블렌더라는 프로그램을 쓴다고 했었지만 중간중간에 이제 우리가 이미지 작업하기 위한 프로그램도 필요했었죠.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머리에 기억해 두시고 전체 과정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쓰리디 모델링을 하기 위해서 블렌더라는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시게 되고요. 이 쓰리디 모델링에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그죠? 맨 땅에 헤딩을 할 수 없으니까 ZEPETO에서 제공하고 있는 마스크와 또 샘플이 필요하다면 샘플, 그죠? 관련된 파일을 가져오는 작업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에프비엑스 파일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거를 이제 가져올 수 있게 되는데요. 가져와서 마스크에 있는 어떤 내용들을 조금 복사를 해서 새로운 오브젝트로 생성을 하고 난 다음에 이거를 조금 크게 또는 또 쉐입을 바꿔서 모양을 만들어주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조금 부풀리는 작업을 해야지, 그죠? 옷을 장착한 것처럼 보이게 되겠죠. 딱 붙여서 우리가 작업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렇게 모양을 전반적으로 맞추고 또 마감 처리가 필요했었죠. 목이나 팔이나 허리나 이런 마감 처리를 어느 정도 얼추 하시고 난 다음에 유브이 작업이라는 걸 하시게 되는데, 이 유브이 작업은 여러분들 옷이, 그죠? 평평한 투디의 원단에, 그죠? 우리가 본을 떠서 그것들을, 그죠? 열심히 박음질을 해서 옷을 만들게 되는 거잖아요. 삼 차원의 옷을 만들게 되는데, 어, 이렇게 삼 차원의 옷을 만들기 전에 옷 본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을 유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절개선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자, 유브이 작업을 우리가 해보시니까 알겠죠. 그죠? 투디 아이템을 얼마나 많이 만들어 봐야 되는지. 투디 아이템의 다양한 투디 아이템의 템플릿을 우리 ZEPETO 스튜디오에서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거기서 이제 여러 아이템들을 이렇게 다운로드 받아보고 어떤 형태로 여기를 나눴는지를 잘 눈여겨보시게 되면 그것 또한 유브이 작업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유브이 작업은 쓰리디 모델링 하는 중간중간에 바로 이제 seam이라고 하죠. seam이라는 이 절개선을 다 넣어 주실 수가 있고요. 절개선 만들다가 모-, 모델링 하다가 다시 seam을 만들거나 이렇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번갈아서 이렇게 필요하다면, 그죠? 왔다 갔다 하시면서 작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유브이 작업을 하게 되면 이런 절개선을 만들고 또 절개선을 만들어 주게 되고요. 이 절개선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제 우리 선, 엣지들 이런 것들을 같이 우리가 작업에 포함을 시킬 수가 있는데, 이 절개선들을 설정하고 나서 이 유브이 작업한 결과물을 내보내기를 하게 됩니다. 내보내서 이제 텍스처 작업으로 가게 되는데요. 텍스처라는 거는 색감이나 질감이나 이런 것들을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 이 텍스처 작업은 지금 보시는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을 써서 거기에 작업을 하실 수도 있고요. 유니티라는 프로그램을 써서 우리가 텍스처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블렌더라는 프로그램에서도 하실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이제 레벨에 따라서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는데, 가장 일반적으로 쉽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의 색상이나 질감이나 이런 처리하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이라서 우리 지금 이 과정에서는 텍스처 작업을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에서 하는 걸로 우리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파일을 열어보니까 피엔지 파일 형식이었었고요. 이 유브이 결과물, 내보내기 했던 결과물을 열어서 각각 팔이면 팔, 몸통이면 몸통, 목, 허리 이런 부분들에 또는 글자나 로고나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었죠. 그죠? 자, 이런 것들을 배치를 하고 나서 이 결과물을 다시 피엔지 파일 형식으로 저장을 해서 우리가 다시 블렌더로 가게 됩니다. 자, 블렌더에서 여기 지금 세밀하게 적혀 있진 않지만 어, 블렌더에서 이 텍스처 노드라는 걸 추가를 하셔서 이 텍스처, 우리가 색감이나 질감이나 처리했었던 이 작업물을 우리가 렌더링이라 하죠. 이 텍스처를 입혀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예쁘네? 또는 어, 패턴이 있으면 패턴의 조각이 맞네, 아니네 이런 것들을 조금 조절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확인을 하시고 나서는 이제 전체적인 모양, 뭐 색감 이런 것들이 다 정해졌다면 rigging과 웨이트 페인트 작업을 하게 됩니다. 어, 움직임 설정이라 나와 있는 것처럼요. 이 rigging이라는 거는 기존의 ZEPETO 뼈라고 해서 본이라고 하는데 이 본이라는 거와 옷을 연결시켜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기존의 ZEPETO 스튜디오에서 제공하는 에프비엑스 파일에서는 여러 가지 마스크도 들어가 있지만 샘플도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죠? 거기에는 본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이 본이라는 것에 우리가 지금 새롭게 만든, 그죠? 이 아이템을 연결시켜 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Parenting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정을 내가 이 옷은 이 뼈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연결시켜 주는 작업을 하시는 게 rigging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웨이트 페인트 작업은 가장 딱 생각나는 게 뭐 파란색, 그죠? 연두색 이렇게 색깔들이 막 기억나실 텐데 얼마나 힘을 강하게 받느냐를 색깔을 달리해서 표현을 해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웨이트 페인트 작업은 우리가 rigging과 같이 제가 표현을 했는데요. 자, rigging은 어, 뼈와 연결을 하는 거라면 웨이트 페인트는 뼈에 있는, 그죠? 웨이트 값을 가져올 수도 있고요. 또는 기존에 제공하고 있는 샘플 값을, 그죠? 웨이트로 전송해서 그냥 바로 적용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ZEPETO 스튜디오에 가시게 되면은 다양한 샘플들이 있었죠. 그죠? 그래서 그런 샘플들을 적절히 잘 활용하시는 것도 작업을 많이 줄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우리 웨이트 페인트 작업을 할 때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지만 필요 없이 우리가 웨이트를 전송, 샘플에서 받던 아니면 본에서 받든지 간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받았던 웨이트 값을 우리가 만든 아이템에 우리가 적용을 했을 때 어, 복사하는 과정에 필요 없는 값을 가져오는 경우가 있어요. 복사가 잘못됐다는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그러면은 어떤 특정 뼈들 같은 경우에는, 그죠, 웨이트 값을 지워줘야 되는 어, 추가적인 작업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팔이나 뭐 어깨 부분에 이런 부분들을 조절을 했을 때 구멍이 뚫리지 않아야 되는데 뚫리는 케이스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경우를 위해서는 웨이트 페인트 작업 중에 어떤 본을 클릭을 했더니 필요 없이, 그죠, 영역 설정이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살짝 편집 상태로 가서 수정을 해주고 삭제를 해주고 그런 다음에 다시 웨이트 페인트 작업을 이어가는 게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weight paint 작업은 그냥 샘플에 있거나 또는 일반적인 그 bone에 있는, 그죠, weight 값을 쓰면은 좋다라고 하는데 추가적으로 좀 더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이 weight paint 작업을 잘하면 잘할수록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샘플에 내가 만든 아이템에, 그죠, 적절한 weight 값을 가져오지는 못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weight paint 작업, 그죠, 직접 아이템을 만드는 과정 중에 좀 실패를 해보겠다라는 생각으로도 우리가 페인트 작업을 직접 뭐 add, subtract 이런 것들을 써가지고 이렇게 활용을 해보시고 또 그려보시고 지워보시기도 하고 실패를 경험해보시기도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그죠, weight 값을 우리가 전송받아서 움직임을 조금 나름대로 설정을 했고요. 우리가 포즈 모드, 즉 bone을 선택한 상태에서 포즈 모드로 가시게 되면 우리가 rigging 되어 있는 결과물을 볼 수 있었죠. 그래서 뼈를 클릭해서 이렇게 움직였을 때 같이 옷이 딸려 올라가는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는 부분이 rigging, 거기에 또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하는 부분이 weight paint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다 완성된 결과물을 이제 최종적으로 우리가 유니티에 보내기 전에 어, 일단은 기본적인 마스크, 그죠? 제공되고 있는 마스크에 이 아이템이 장착된 상태로 전송이 돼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마스크에 옷이 들어가 있는 부분은, 그죠, 투명 처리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뭐 얼굴이나 예를 들어서 상의라면 옷이 들어가 있는 티셔츠, 티셔츠 부분은 마스크에 어, blank 처리, 그죠? 투명 처리가 돼 있어서 옷이 장착되는 효과를 볼 수 있게 돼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작업을 하는 것이 vertex paint 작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 나머지들은 전부 다 뭐 일반적인 object 또 자기가 떼내서 마스크에서 떼내서 작업하는 것들이었는데요. 또는 뭐 bone이나 이런 것들인데 여기 vertex paint 작업은 반드시 마스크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해서 vertex paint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어, 생각나는 거는 검정색과 흰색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검정색 처리를 하시게 되면 이게 빈, 그죠? 투명 처리가 되는 거라서 그 부분, 즉 내가 옷이 입혀질 부분을 검정색 처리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그려주시면 되고요. 이 작업을 할 때 유의사항은 옷에 딱 맞춰서, 그죠? vertex paint 작업을 하실 수는 없을 거예요. 그죠? 그렇긴 하지만 최대한 이제 맞춰야 되겠지만 어, 팁은 vertex paint 작업을 할 때 아이템의 크기보다 살짝, 그죠? 한 단계 작게 해주는 것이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어, 격하게 움직임을 우리가 이제 샘플로 우리 핸드폰으로 미리 보기 하게 되면 볼 수 있잖아요. 자, 그럴 때 이게 너무 타이트하게 vertex paint 작업을 하시게 되면 격하게 움직였을 때 아이템과 마스크의 간극이라 하죠. 그래서 투명 처리가 보여서 정말 투명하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옷만 이렇게 붕 떠 있는 상태가 될 수 있겠죠. 목만 동동 떠 있거나 뭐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vertex paint 작업도 또 한 단계 좀 작게 한다라는 것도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블렌더라는 프로그램을 써가지고, 그죠? 전체 과정들을 대부분 다 수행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유니티라는 프로그램으로 가기 전에 이제 에프비엑스 파일로 내보내게 되는 거죠. 자, 유니티에서 이제 뭐 폴더나 이런 것들을 만드셔서, 그죠? 우리가 최종적으로 내보내기 했었던 에프비엑스 파일을 끌어다 놓게 되면 상태가 어, 마스크에 내가 만든, 예를 들면 티셔츠면 티셔츠가 입혀져 있는 상태로 이렇게 에프비엑스 파일의 형태가 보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유니티에 가져와야 되는 또 하나가 우리가 아까 이미지 편집 프로그램을 써가지고 텍스처 작업했었던 피엔지 파일 있죠? 이제 컬러나 뭐 질감이나 이런 것들 넣었었던 거. 그래서 그 피엔지 파일까지 같이 유니티의 폴더로 이동을 시켜주시게 되면 이 내용들을 활용해서 우리가 오른쪽 클릭, 그죠? 마스크에 옷이 장착되어 있는 그 에프비엑스 파일에서 오른쪽 클릭해서 ZEPETO 스튜디오 안에 있는, 그죠? ZEPETO 스타일로 converting 해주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실 게 Convert to ZEPETO Style이거든요. 그래서 그 작업을 하시게 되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그죠? 결과물이 잘 작성이 됐다면 이 마스크에 옷이 장착되어 있는 상태였던 에프비엑스 파일에서 ZEPETO 스타일로 converting을 한 결과를 보시게 되면 이 아이템만 뿅 하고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이제 옷도 입혀보고 이렇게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렇게 한 결과물, 즉 아이템만 뿅 하고 튀어나오는 거기서 오른쪽 클릭해서 ZEPETO 스튜디오에, 그죠? Export를 하시게 되면 최종적으로 제페토라는 확장자를 가지는 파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이 결과물은 이제 최종적으로, 그죠? ZEPETO 스튜디오에 3D 아이템 업로드하는 부분에 가셔서 업로드를 시켜주시게 되면 이제 어, 타이틀, 뭐 항목들, 카테고리 이런 것들, 또 검색 키워드 이런 것들을 작성을 하셔가지고 저장을 하시거나 또 심사를 제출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 심사를 제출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 제페토의 프리미엄 서비스, 그죠? 거기에 가입하시게 되면 매월 이제 정액이 빠지게 되는데요. 어, 그 가입을 하시게 되면은 하루 정도, 그죠? 소요가 돼서 빠르게 아이템 점검이 되고 심사를 해주게 되거든요. 그런 것도 하나 팁으로 알려드립니다. 전체적인 과정들을 다 소개를 드렸는데요. 이 전체적인 과정들을 우리가 수업 중에 했었던 티셔츠 만드는 걸로 한번 같이 실습으로, 그죠? 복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